유단하 영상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2 여학생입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저를 따돌리려 했던 친구 썰을 풀어볼까 해요. 저는 그 당시에도 친구들에게 싫은 소리를 잘 안 하고 친구한테 맞춰주는 편이었는데요. 그 친구 S는 지금 생각해보면 자기를 안 따라주면 짜증을 많이 부렸던 것 같아요. 따돌림이 시작된 날은 이랬습니다. 저는 맨 앞자리에 K라는 친구와 앉아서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K와 뒤에 앉은 S가 쪽지를 주고받으며 장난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장난으로 K 괴롭히지 마 이러고 쪽지를 보냈는데 S가 갑자기 화를 내며 저보고 네가 뭔데 이딴 말을 하냐는 거예요. 얼떨떨하기도 하고 이게 화낼 일인가 싶어서 그냥 장난친 거잖아 이랬는데 씩씩거리며 계속 K와 저에게 다구라니까 좋냐며 무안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점심시간이 돼서 다른 친구들과 밥을 먹고 반으로 왔는데 K와 S는 웃으며 장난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S가 기분이 풀렸나 보다 생각했는데 그때부터 저를 투명인간 취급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를 무시하는 건 상관없었지만 제가 다른 친구와 얘기를 하고 있으면 와서 말을 끊고 제가 어디에도 끼지 못하게 했습니다. 친구들은 처음에 엄청 당황했고 보다 못한 한 친구는 지금 얘기 중이지 않냐고 뭐라 했고요. 하지만 그 S는 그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그리고 S는 평소에 재수없다고 욕하던 친구 J에게 붙어 다녔습니다. 재수없다고 그의 이름으로 소설까지 쓰고 있다고 했으면서 어이가 없더군요. 지금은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고 말할 수 있지만 그땐 저도 어린 마음에 저대로 상처받았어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화나네요. 그렇게 거지 같은 2학기도 끝나갈 무렵 미술 시간에 S와 2인 1조로 같이 했던 페이스 페인팅 사진들을 선생님께서 나눠주셨는데 하필이면 S가 받았었나 봐요. 쉬는 시간이 끝나고 교실로 돌아가 앉았는데 옆 분단 바닥에 그 사진이 찢어진 채로 흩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무시하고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그 J라는 친구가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솔리바 이거 너 아니야? 이러는데 진짜 그 개 같은 기분은 아직까지도 말로 표현이 힘드네요. 이렇게 여차저차해서 제 중2 생활은 망쳐졌습니다. 다행히 다른 좋은 친구들이 있어서 3학년 때는 학교 생활도 잘하고 졸업했고요. 아, 그 후로 고1 때 S와 같은 고등학교에 간 친구한테 들었는데 그 성격 때문에 은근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 인과응보 아니겠습니까?
아, 저 같았어도 엄청 상처였을 것 같은데 이렇게 사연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잘 지내시는 것 같아 다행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틱톡 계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기존 영상들이 올라가고 유튜브에 못 올린 영상들도 추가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독자 애칭을 정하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요? 잘 어울릴 것 같은 구독자 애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